어허, 이 친구. 자네가 먼저 만일이라고 하지 않았나? 그럼 만일 내가 이 주상전하에 버금가는 힘이 있다고 생각해보면 어떠한가? 그렇다면 이 가능한 이야기 아니겠는가?
이 친구 그런 불경한 얘기를 웃으면서 잘도 하는구만 그래.
어허, 만일이란 어차피 이 술자리에서는 가능한 이야기 아니겠는가? 자네도 알잖아. 이 저잣거리만 나가봐도 다들 수군대는 그 말 말이네. 궁 밖에만 나서 보면 들려오는 백성들의 한탄, 이 나라에 신하는 있어도 임금은 있는 줄 모르지. 오래되었다.
오래되었다.
만일 너에게
만일 너에게.
모든 걸 바꿀 기회 생긴다면 <laughs> 내가 꿈꾸는 조선, 강력한 중심 아래 뿌려진 개혁의 씨앗, 그 꽃을 피우기 위해 난 세종전하와 문종전하께서 바라셨던 그 개혁의 중심이 되고 싶네. 훈민정음 창제나 조세개혁 같은 건 말이야. 올바른 곳에 올바른 인재를 등용하고 나라의 발전을 위해 가란을 서슴지 않는 그런 결단력 있는 개혁이 필요하네.
자네 말도 일리가 있네. 하지만 난 자네와 생각이 조금 다르네. <laughs> 내가 꿈꾸는 조선, 왕이 아닌 사대부가 중심인 나라, 그 꽃을 피워야 할 때 우린 때를 기다리며 순리에 따라 진실성 있는 개혁을 이루어야 하네.
어이,
지금은 균형이 무너졌다고 하나 섭정을 끝내고 친정을 하시게 되면 마땅히 발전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?
내 생각도 다르네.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 현실을 바꿀 인물.
서로를 향한 믿음, 치우치지 않는 균형, 지켜야 할 명분과 이상, 조선의 근본을 지키기.
성인들이 염원하는 방독면의 개혁이 여기서 멈춰서지 않도록 조선을 위해
만일 나에게
만일 나에게 모든 걸 바꿀 기회 생긴다면 현실로서 지켜낼 듯
이상으로 이뤄낼 희생이 가고 남은 것을
생으로서 남기었죠.
목숨 바쳐 지킬 테니
같은 곳을 바라보는
서로 다른 두 시선, 그러기에 함께할 이유, 서로의 뜻 지키고 이어갈 그것이 우리. 만일 나에게
만일 나에게
모든 걸 바꿀 기회 생긴다면.